안녕하세요, ITHEL입니다. 오늘 상대는 다리우스입니다. 항상 그랬듯이 점화 들고 날먹방지 일 렙 맞다이를 해줄 생각입니다. 룬과 특성은 이렇게 들었습니다.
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?
여기 서서 대기해줍니다. 두 번째 미니언이 박힐 때 함께 싸우는 게 베스트지만 중요한 건 경험치를 놓치지 않으면서 우리 미니언과 함께 싸우는 겁니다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유체화를 뺐네요.
항상 최고를 추구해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리우스도 선이랩을 노린 것 같은데 제가 조금 빨랐습니다. 텔 없는 다리우스니 라인 푸시하고 집 타줍니다.
내가 하지.
이제 육 렙 킬각 생각하고 적절히 딜교해주면 됩니다.
좋았을 텐데.
갱콜이 왔으니까 싸워줍니다.
길만 알려줘.
학살 중입니다.
잭스가 뒤늦게 왔지만 상황이 종료됐네요. 푸시하고 집 타줬습니다.
더 어려울 필요 없어.
철거는 못 참죠. 백핑은 가볍게 무시해줍니다.
좋아.
이제 육 렙이니까 피를 조금 빼고 킬각을 잡으면 좋습니다. Q가 빠졌네요. 아쉽지만 유체화 뺀 걸로 만족해줍니다. 비겁자의 열매를 먹고 왔네요. 상대방 궁이 있으니까 빼줍니다.
항상 최고를 추구해.
다리우스는 이 라인을 밀고 싶어 할 테니까 주의해서 킬각 노려줍니다.
우주류 봉쇄.
푸시하려고 Q를 빼네요. 템 차이가 너무 심해서 다리우스는 싸웠으면 안 됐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.
철거는 못 참아. 달달하네요. 치감칼이 없으면 점화가 돌 때까지 기다려야 하지만 저는 그게 싫어서 치감칼을 먼저 샀습니다. 이제 궁이 돌 때마다 킬각이죠.
학살 중입니다.
철거를 뜯고 싶은데 잭스가 오면 바로 죽으니까 이성적으로 판단해줍니다.
시험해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잭스가 아래에 있네요. 뜯어줍니다. bottom아 고맙다.
적 더블 킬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 길만 알려줘.
포탑 앞 딜교는 조심해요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.
이건 다이브를 쳐야 할 것 같습니다.
더 어려운 게 없어.
피 구 남고 살 줄은 몰랐네요. 딜계산 미스로 킬도 못 먹고 플만 빠졌습니다. 그래도 밀어내고 라인도 박아서 이득. 상대 요네가 괴물이 되었습니다. 요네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잡는 오공인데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airborne 피하면 이깁니다. 어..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... 지기도 합니다. 용 타이밍이니까 시야 작업하러 가줍니다.
길만 알려줘.
오씨 깜짝이야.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상대 정글이 죽어서 용은 먹을 것 같습니다. 야 임마! 바론을 먹힐 위기.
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.
Oh my god. 오늘 원딜들이 오브를 다 스틸하네. 역시 막타는 가락이 잘 먹습니다. 이제 한타만 잘하면 됩니다. 용 한타 가줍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분위기가 많이 넘어왔습니다. 미드도 밀어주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난 언제나 최고지.
카서스가 카정하다가 딱 걸렸네요. 역시 카서스, 그브, 킨드하는 놈들 욕심은 알아줘야 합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.
포탑을 파괴.
적 장군의 목을 떨궈야겠습니다. 일기토 갈겨줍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갓! 그대로 끝냈습니다. 요번 십사 점 이일 패치 버프 명단이 나왔는데 오공은 없더라고요. 여러분은 되도록 후픽으로 오공을 뽑으셔서 혼나지 않으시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